안녕하세요, 파랑입니다. 오늘은 메이플 병원에 와서 환자들이 치료해 볼 거예요. 제가 치료할 수 있죠. 제가 할 수 있습니다. 진짜. 아니, 이거 해야 님이 나아진다고요. 저기요? 아니, 그게 아니고 이걸 해야 님이 나아진다고요. 아니, 하고 있는데 끄면 이거밖에 방법이 없네. 아니, 붕대로 치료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인데 왜 그러는. 아니, 진짜 미치겠네. 그냥 가만히. 아니, 하고 있는데 이러면, 아니, 진짜. 아니, 이거 어떤 사람도 이렇게 치료해 줄 건데. 여러분, 여기 메이플 병원은 추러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. 치유 완료. 이래야 치유되는. 아니야. 아, 잠시만요. 자, 왔고요. 아까 전에 우리 개가 짖어서요. 자, 여기. 잠시만요. 우리 개 좀 멈춰. 아, 저희 개가 또 짖어서. 자, 여러분. 이번엔 제가 도와드릴 분을 모집할게요. 여기요. <laughs> 마저 하자면, 자, 이제 우리 개가 짖어서 말만 안 하고 있겠습니다. 자, 받아요, 받아요, 다 받아요. 제가 다 받아들여요. 안녕하세요. 채팅 칠게요. 자, 이렇게 인사해서 이제 어디가 아픈지 물어봐야겠다.
그러니까 사실 자막에서 그래서 죄송합니다. 놓고 어쨌든 여보세요. 이렇게 보내놓고 휠체어 가져올게요. 사람이 지금 눈이 안 보여서 진짜 화면에서 봐도 저렇긴 한데, 우와, 손님 많네. 쓰레기 찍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방이나 들어갑시다. 안경을 쓰는 거밖에 없네요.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어요. 저도 따로 마땅히 해줄 수 있는 게 저도 없답니다. 눈이 안 보이는 거라서 안경을 쓰는 방법밖에 없네. 어쩔 수 없지. 제가 도움을 주기 위해 의사에게 어쨌든 이건 저도 해줄 수 있는 게 없긴 해요. 그래서 조용히 혈압계를 킵니다. 우와, 굉장히 많네. 어떻게 이러지?
근데 이거 눈이 안 보이는 건 저도 어쩔 수가 없는 건데 오늘 다른 거 할래요? 오늘 다른 거 할까요? 환자 설명하고 그런 거밖에 안 했는데 벌써 시간이 너무 됐어. 이거 잠수인 것 같은데 치료해봅시다. 잠수라도 다 치료해도 되나요? 근데 여기는 메이플 병원이기 때문에 치료하는 게 더 나아요. 의사들이 치료하는 곳이기 때문에. 저기 아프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 노란색 캐릭터가 보이죠? 저게 아프다는 표시예요. 저는 갑시다. 저 사람에 따라. 어디가 아픈 걸까? 가봅시다. 모든 의사들이 따라붙고 있는 것 같은데. 누가 있는 방에 들어가지 마세요. 아, 의사였군요. 근데 왜 노란색으로 빛난 거죠? 자, 저는 일단 아무 방이나 들어가서 치료해보도록. 색상 블라인드. 이분은 저도 해드릴 수 있는 게 없네요. 안경을 쓰는 거 빼고. 이분은 뭐죠? 출혈인가요? 출혈인가 봅니다. 그럼 치료해야죠. 아니, 치료하면 나아진다고요. 왜 그러세요, 다들? 이거 할 때 진짜 너무 짜증납니다. 아니, 치료하면 나아지는데 대체 왜 치료를 하기 싫나 봅니다. 하기 싫으면 어쩔 수 없죠. 근데 여기서 의사로서 진짜 해야 되는데 그래도 강요할 순 없으니 그냥 그렇게 생각하기로. 이분은 하기 싫구나, 이분은 하기가 싫었구나 라고 생각하는 걸로. 관리는 자, 이렇게 침대에 넣기를 하고 들어가면 스캔 시작을 할게요. 자, 스캔 중이에요. 방사선 있어요. 들어가면 안 돼요. 이건 좀 애매한데요. 어디가 아픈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이번엔 다시 여기 의사를 부르고 있는 여기로 제가 갑시다. 여기가 왔는데 항생제 맞고 계시면 조금 괜찮을까. 바로 의료를 부르고 있는 어디가 아픈 거죠? 자, 저도 봅시다. 자, 저 오늘 다른 게임 할까요? 벌써 이것만 설명했는데 11분이 지났어. 13분까지 찍혔지만 이 다는 아닌 것 같네요. 저 렉 걸렸나요? 왜 이러죠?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. 렉 때문에. 그럼 안녕. 근데 이렇게 끝내기 좀 아쉬우니까 환자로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 설명만 했는데 벌써 이렇게 지나버렸어요. 전 43레벨이면 현재 환자로 한번 생활해보겠습니다. 저는 이걸 할게요. 아니, 잠시만요. 이는 어떨까? 이도 똑같은데. 여기요. 제가 먼저 줄 서세요. 줄. 환자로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친절히 설명해줘야죠. 조용히. 환자로 플레이해보고 전 끝내겠습니다. 이대로 끝내기 아쉬우니. 이거 몇 번 했다고. 환자 소개하고 치료 몇 번 했다고 이렇게 끝내기 아쉬우니. 이렇게 길어질수록 저희가 자막 까는데 네, 너무 힘듭니다. 이 사람 뭐 하는 거죠? 아, 일단 약 사용한다고 할게요. 뭐지, 왜? 뭐지, 이거 왜 이러. 자, 어쩔 수 없이. 근데 이렇게 끝내려고 했는데 이렇게는 조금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이럴수록 저는 편집하는 시간이 길어집니다.
이럴수록 점점 하는 시간은 길어지고. 아, 일단 이렇게 플레이하니까 또 좋네. 혈액검사 중요한 얘기를 꼽습니다. <laughs> 자, 일단 치유될 때까지 해볼까요? 20분 걸릴 것 같은데 저 이러면 편집 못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엔딩을 찍어야 하나? 아하. 근데요. 어쨌든 계속 기다리고 있는. 일단 세계 당뇨병이지만 더하기 이렇게. 잠시만 말을 안 해서 진짜 죄송. 저는 진짜 몰. 근데 저 이러다 20분 걸릴 것 같아. 이 치유를 바꿔볼까요? 저는 치유. 이러다가 20분 지나겠어요.
이러다 20분 이 사람은 진짜 정성스레 해주네요. 저는 사실 40레벨이 되는 사람이라서 테스트를 해보려고 지금부터. 이 사람이 진짜 좋을 것 같네요. 내가 왜 웃냐면 지금 혈당 수치를 높인다면 그 사람의 반응은 어떨까요? 한번 같이 확인해보세요. 한번 껐다 켜면 이렇게 바뀌거든요, 혈당 수치가. 그래서 그 사람의 반응이 어떤지 한번 <laughs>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되면 그 사람의 반응이 어떨까요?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. <laughs> 자, 이러다가 저 자막하는데 네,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지금 마무리해야 될 것 같거든요. 하지만 그건 찍어야 하기 때문에 잠시만 멈추고, 여기 죄송한데 로블록스가 안 들어가셔서 그냥 여기서 엔딩 찍겠습니다. 모두 안녕.